네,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이고요. 오늘 얘기해 볼 거는 Toxic Ape라는 엔에프티인데, 이거 조금 알아봤어요. 홈페이지도 지금 이게 답니다. 뭐 따로 뜨는 건 없고 이렇게 쭉쭉 내려가면 끝이에요. 아, 내용 다 나와 있고요. 일단 메타콩즈 요 단어 때문에 좀 관심이 많이 가는데, 이렇게 내려보면은 스토리가 또 있어요. 스토리가 이렇게 좀 짜임새 있는 것 같이 있더라고요. 확실, 확실한 스토리가 있는 것 같고, 메타콩즈 사십 번, 사십 번 작품 엔에프티겠죠? 찾아보니까 이거 못 찾겠어 갖고 지금 막 이천 번대 넘어가고 이러거든요. 오픈시에 있는 물량들 봐도, 뭐 네이버나 이런 데 쳐봐도 확실히 뭐가 사십 번이다 이것도 모르겠고, 아니면 뭐 상징적인, 상징적인 뭐 그런 건지, 어쨌든 요걸 토대로 우리 스토리가 짜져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계속 알아보고는 있는데, 메타콩즈랑 어떤 뭐 협약이나 정말 깊은 관련이 있는 뭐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요 단어 자체도 들어가 있고, 지금 운영진, 개발진 요런 데도 이렇게 이게 쉽게 올려놓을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 그런 느낌이 듭니다. 뭐 연관이 있지 않을까. 요거 요즘 추세가 다 저, 그렇죠. 뭐 엔에프티, 뭐 메타버스 등등. 홈페이지 가보면 뭐 이렇게 운영, 운영진이라고 봐야 되겠죠. 뭐 개발하시는 분들 엔에프티와 이렇게 해놓은 게 정말 그 세계관을 보여주고 너무 특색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딱딱하게 본인 증명사진처럼 이렇게 박아놓는 것보다 개성을 살려서 이렇게 어떤 그 지금 하는 프로젝트의 세계관을 살려서 이렇게 특성, 개성을 나타내 주는 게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지금 로드맵도 나와 있는데, 이게 제가 지금 여러 가지 뭐 다른 것들도 알아보고 있는데, 메타버스, 엔에프티 다양하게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이렇게 넓게 적어 놓은 거는 뭐 그렇게 많이 또 없는 경우도 있어요. 정말 추상적으로 적어 놨거나 여기 절반밖에 안 되는 내용만 적어 놨거나 뭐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로드맵, 로드맵이 뭐 마케팅, 뭐 삼성역 사거리 광고, 싱가포르 중심지, 뭐 강남역 이렇게도 있고, 웹툰 얘기도 나오고요. 어디 땡땡 엔터테인먼트, 이게 두 자리인데 혹시 설마? 예, 뭐 요런 게 나와 있고, 로고송 요것도 뭐 엔에프티화 시키면 되지 않을까요 또? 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못할 건 아니니까. 토크노믹스 공개, 그러니까 정말 다양하게 이렇게 써놨고, 어, 세세하게 써놨어요. 이런 것도 없이 추상적으로 써놓은 프로젝트들이 되게 많습니다. 요거는 추상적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토큰 생태계 확장, 뭐, 뭐가 될지를 모르니까 요거는 제가 봐도 모르겠네요. 요거는. 일단 요런 거 정말 딱 알기 쉽게 써, 써놨죠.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아마 랜드를 꾸미는 그런 걸 지금 계획하고 있지 않나.
메타버스는 또 엔에프티와 뗄 수 없으니까요. 아, 이거, 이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메타버스랑 엔에프티 지금 초기 투자를 지금 알아보고 조금씩 하고 있는 상태니까 제가 상당히 마음에 들고, 그 혜택, 아이고, 혜택 지금 인플루언서도 요즘 빠질 수가 없죠. 엔에프티에. 혜택, mystery box airdrop, 뭐 mystery box airdrop, 요런 홀더들을 생각하는 어떤 주식으로 얘기하면 주식, 주주 환원, 주주 친화적인 뭐 그런 거가 참 이게 좀 마음이 와닿고, 아 좋다 뭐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데, 요런 게 상당히 많다. 아니, 단어 자체가 airdrop 단어 자체도 많아요. 그래서 이게 자꾸 뭔가 이게 한두 개라도 이 엔에프티를 갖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합니다. 이 로드맵만 봐도 그렇고요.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Toxic Ape NFT 열여섯 개인데 총 물량 지금 구천오백 개 풀리거든요. 밑에도 나와 있습니다. 에프에이큐 여기 상세하게 나와 있어서 좀 친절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짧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도 알아들을 수 있게 좀 간단하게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몇 개까지 가능하고 구천오백 개 나와 있고요. 총 구천오백 개 이렇게 나와 있고, 뭐 가격, 일시 다 나와 있습니다. 그 minting 사이트는 당일 공개될 예정이라는데, 아까 엔에프티 봤을 때 minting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 이제 minting 할 때 뭐 봇, 뭐 자동화 프로그램 요런 거를 이용해서 좀 약간 공평하지 못하다고 할까요? 뭐 그렇게 이제 minting을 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얼마 전에 했던 메타토이 드래곤즈도 이렇게 당일날 minting 사이트를 공개했었고요. 뭐 자동, 아, 자동 매매가 아니죠. 자동 minting? 뭐 그런 프로그램, 뭐 기타 등등 다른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당일에 공개하는 게 요즘 또 요즘 추세 같기도 해요. 어떤 minting하고자 하는 분들을 이렇게 형평성 있게 차이 없이 공평하게 이렇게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공-, 당일에 공개하는 것 같습니다. 좀 저로서는 재밌어요. minting하기 전에 한 몇십 분 전에 이렇게 딱 알려주면 그 전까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또 빠릿하게 또 움직이는 것도 순간적으로 빠릿하게 움직이는 것도 또 재밌기도 하고요. 대신에 지금 이제 가격이랑 다 정해졌기 때문에 이게 클레이, 클레이튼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마 카이카스 지갑이 제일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바이낸스 통해서 카이카스로 원하는 수량 다 넣어놓고 한 네다섯 개 정도 맞춰서 넣을 것 같아요. 네다섯, 네다섯 개를 넣는다고 해도 그게 다 될지도 모르겠거니와 아마 치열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그냥 안전하게 한두 개라도 좀 얻어보자 뭐 이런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거고, 요거 지금 일 차는 이제 메타콩즈 갖고 계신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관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지금 Toxic Ape 이거랑 메타콩즈랑. 메타콩즈 홀더들한테 또 이게 혜택을 주는 거니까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저도 메타콩즈가 뭐 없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고, 월요일은 또 이게 평일이고 해서 요날 그냥 노려보려고 하는데, 일요일 열한 시 이게 누가 봐도 오전 같지 않나요? 근데 좀 오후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더 정확한 분들이기도 하거든요. 저보다는 훨씬. 그래서 요거는 또 알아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뭐 에이엠 피엠도 없고 이십삼 시도 아니고 그냥 일요일 열한 시면은 당연히 오전일 것 같은데, 또 어떤 공신력이 있다 그럴까요? 뭐 정보도 더 확실하고 그런 분들이 밤 이십삼 시 뭐 이렇게 적어 놓으신 분들이 있어갖고 그게 또 확실하게 알아보고 짧게나마 또 영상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요날 아홉 시에 그게 확실해지, 확실해지지 않는 한은 아홉 시 반 뭐 그 정도에 이제 지갑도 옮겨놓고 준비해놓고 뭐 그러고 있을 생각이에요. 뭐 minting도 사이트도 이제 열 시, 이게 마, 만약에 오전 열한 시면 열 시 반? 그 정도에는 또 사이트가 오픈이 되겠죠. 트위터를 통해서 될까요? 트위터도 여기 있고 하니까 디스코드도 있고, 그래서 오전부터 준비를 해볼 생각이고요. 이렇게 지금 이게 보면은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원숭이인 거죠. 원숭이, 고릴라는 원숭이 같아요. 원숭이. 풍 자체가 메타콩즈랑 어쨌든 얘가 근데 킹콩인가요? 뭐 고릴라인가요? 그것도 모르겠네. 같은 계열이죠. 같은 계열인데 이 풍 자체는 지금 그 메타콩즈랑은 좀 다르게 생기긴 했어요. 지금 오픈시 들어가서 보면은 메타콩즈는 그래도 약간 쓰리, 더 쓰리디스럽게 생겼다 그럴까요? 더 매끈하고 더 깔끔하죠. 더 현대적인 느낌도 나고 그래픽적인 느낌도 나고 하는데, 이게 지금 벌써 제일 싼 가격이 지금 이게 이천만 원 넘을 거예요. 만 삼천팔백 클레이튼이면 제일 싼 엔에프티가 이천만 원 넘을 겁니다. 지금 뭐 이렇게나 올라버렸어요. 워낙 핫하기도 하고 이벤트 프로젝트 이런 것도 괜찮게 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아 근데 정말 너무 많이 올랐네요. 뭐 이 정도까지 또 생각 못했는데 그만큼 지금 주목도 많이 받고 있는 거죠. 인기도 많고. 그래서 이것 제외하고도 지금 순위가, 그러니까 제가 느낀 거는 이제 저거예요.
비에이와이씨 이것도 워낙 유명하고 이것도 유명하죠. 같은 계열이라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크립토펑크는 뭐 더 말이 필요 없죠. 이거는 아주키도 정말 여기서 잘 놀고 있어요. 이 상위권에서. 이거 비에이와이씨는 이런 풍도 나고, 어쨌든 Toxic Ape도 약간 메타콩즈보단 요런 느낌, 배경도 그렇고요. 요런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그래서 Toxic Ape 홈으로 돌아가 보면 이런 배경이랑 뭐 이런 풍? 분위기? 그런 것들이 조금 약간 메타콩즈랑 그리고 아까 비에이와이씨를 섞어 놓은 느낌도 들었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요즘 추세에 맞는 엔에프티가 아닐까. 그리고 뭐 한복도 이렇게 있고요. 드레스, 요거는 제가 워낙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우리 삼촌보이들이 잘 아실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전혀 모르겠어요. 낯이 있긴 한데 모르겠네. 그리고 이제 설명을 드릴 만큼 드렸고, 어차피 또 개인이 이거 하나하나 읽어보시면 또 느낌 빡빡 또 오실 겁니다. 저는 일단 느낌을 받아서, 일단 느낌을 받았다 이러면은 어, 몇십만 원 단위로는 뭐 몇십만 원 단위로는 또 투자를 계속 해보고 있기 때문에, 어, 초기 투자로요 또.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일요일이죠. 일요일에 제가 여기 네다섯 개 물량이면은 아마 지금 네다섯, 네다섯 개 물량이면은 지금 백만 원이 채 안 되거든요. 몇십만 원 단위라서 한 네다섯 개 물량으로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일 일요일 그때 도전하는 것도 한번 영상을 뭐 정신 없겠지만 한번 이렇게 찍어서 뭐 그거를 또 올려볼게요. 왜냐면 나중에 다른 거를 민팅하거나 뭐 이랬을 때도 그 추억으로 남기도 하고 어떻게 했었구나 도움이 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지금 화이트리스트나 아니면 다른 것들도 워낙 좀 생각보다 쉽게 구입하고 있어서 뭐 메타콩즈 이런 거는 워낙 뭐 제가 접근도 못했었고 한데, 지금 워낙 좀 제가 얻고자 했던 거를 어느 정도는 쉽게 쉽게 얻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민팅 이런 거는 또 제가 몇 번 못 해보기도 했고 기억에 잘 남지도 않아요. 그래갖고 영상으로 올려놓는 것도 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도전하는 것도 실패하더라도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 홈페이지 가셔갖고 제가 밑에 하-, 글 하단에 남겨놓을 테니까 가셔서 한번 이렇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